어느 민족 누구에게나 결단할 때 있나니 참과 거짓 싸울 때에 어느 편에 설 건가. 주가 주신 그 목표가 우리 앞에 보이네. 빛과 어둠 사이에서 선택하며 살리라. 고상하고 아름답다 진리 편에 서리리. 진리 위에 억압받고 명예의 되어도 비겁한 자 물러서라. 용감한 자 무색해 낙심한 자 돌아오는 그날까지 서리라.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우리에게 놀라운 이 은혜를 허락하시사 이 땅 위에 이 빛을 발할 수 있는 은총의 이 자리로 인도하신 주님께 감사와 영광과의 찬송을 드리옵나이다. 끝없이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다짐하며 죽도록 충성하겠다고의 마음의 다짐을 하고 있사오나 우리의 행동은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도저히 오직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사옵나이다. 용서하여 주시옵기를 바라고 원하옵나이다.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정결케 하시옵고 성령의 이 충만한 은혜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주 앞에 충성할 수 있는 이 능력 있는 이 자들이 되게 도와여 주시옵소서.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말게 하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구원하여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 인도, 충만 축복하심이 이 자리에 모인 귀한 종들, 또 이 대한당과 이 전당대회 위에, 또 한국과 세계 사도들 교회 위에, 우리 대한민국과 한국교회와 남북 복음 통일 위에, 세계 복음화 선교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앞에 보이는 태극기를 향하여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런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1절에서 4절까지 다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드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인천신당 대표이신 송기순 대표님께서 하시겠습니다.
먼저 여러분께 인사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소개해드리기 전에 먼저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오늘 각 시도당 대표님들과 대의원님들께서 참석을 하셔야 되는데 또 그 개인적인 사정으로 많은 대의원님들께서 전화로 저희의 오늘 전당대회를 통한 안건을 동의할 것에 대한 전화로 많이 이렇게 해오셨고요. 오늘 많은 분들이 참석하지 못하셨습니다. 그러나 참석한 것과 동일한 그런 상황임을 인지해 주시고요. 먼저 서울시당 대표님 신도호 목사님 일어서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박수로 환영해 주시겠습니다.
이석인 총재님께서 하시겠습니다.
저희가 지난 10월 26일 날 전당대회를 교돈도 회관에서 했었습니다. 그때 저희가 정당법을 다 이해하지 못해가지고 저희 진리대한당이라는 당명을 이제 내년 4.15 총선 준비를 위해서 진리자를 빼고 대한당으로 당명을 바꾸고 4년이 흘러가는 동안에 당의 헌법을 고쳐야 될 필요성이 있었기 때문에 전당대회를 통해서 추인을 해서 중앙선관위로 서류 검열을 받았는데 정당법에 위배된 사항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긴급 임시전당대회를 소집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인천시당 대표 겸 사무처의 행정을 보고 있는 우리 송기손 회계 책임자께서 나오셔서 구 진리대한당 당원에서 지금 오늘 임시전당대회 추인을 받은 후에 중앙선관위로 이제 서류 검열을 받게 되면은 앞으로 일주일 후로 저희 당명이 진리대한당에서 대한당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왜 진리자가 앞에 붙게 됐냐면은 제가 약 6년 전에 네팔 인도 선교지에서 21일 작정 기도를 할 때인데 그때 기도 제목이 여러분 아시다시피 WCC 2013년 11월 부산 벡스코의 그 대회를 준비할 때 그거를 물리치기 위한 기도를 할 때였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날 하나님의 응답이 WCC가 아니라 너는 들어가서 박근혜 대통령을 도와주라는 거예요.